세종시의 초정농장입니다. 오늘은 벌통 때문에 영상 올리는 게 아니고 산더덕 지금 이 평, 여기가 한 1500평 정도 되는데 산더덕을 다 심었걸랑요. 근데 뭐 거름도 안 주고 약도 안 주고 할 새가 없어 가지고 그냥 지주대만 하나씩 세워주고 서로 마는 건데, 요걸 캐가지고 영상 한번 올려가지고 좀 판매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가 토종벌통이 지금 요 개량벌통인데 앞에는 좌쪽까지 있는데 좌쪽도 좀 안 보이는데 개량벌통은 지금 보온을 해줬습니다. 다 보온을 해주고 저 너머도 지금 사각벌통이 있고, 사각벌통 아직 보온을 안 해줬습니다. 너무 과보온 해줘도 좋지 않습니다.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그때 보온을 해주려고 아직 보온을 안 했습니다. 지금 이 봉장에도 개량벌통 20통이 있습니다. 그리고 더덕도 있고, 더덕도 한 1000평 정도 있습니다. 여기 개량벌통인데 지금 저 밑에 다 더덕이네. 저 위에도 더덕을 지금 좀 캐봤습니다. 캐보니까 또 큰 건 또 좋고 좀 작은 것도 있고, 뭐 비료 거름 안 줬기 때문에 또 꼴지는 않네요. 큰 건 크고 작은 건 작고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이걸 영상을 좀 올려보겠습니다. 이 영상 올려서 좀 판매 좀 해보려고 좀 합니다. 이 주문 이거 뭐 한꺼번에 다 캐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그때그때 주문 들어오는 대로 캐서 붙여드리겠습니다. 좀 연락 좀 주세요. 예, 세종시의 초정농장이었습니다.